지금 비수기라서 막 진짜로 그런 분들 많아요. 쿠팡 플렉스, 강남특공대 같은 쿠팡 플렉스, 그 다음에 배달의 민족 딜리버리 앤 정직원. 지금 이걸 지금 많이들 고민 많이 하시거든요. 저도 거, 그쪽에 대해 좀 눈여겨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 오늘 이야기를 해볼 거니까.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그 라이더님 되시죠? 네네. 아, 예, 그 쿠팡이츠 플렉스 운영팀에서 한번 연락드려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정조입니다. 오늘 주제 내용은 배달의 민족 정직원, 내부 소식이라고까지는 아니지만 정직원에 대해 좀 더 자세한 내용, 그걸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요. 첫 번째, 배달의 민족 정직원 내부 소식 이야기 하면서 일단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배민 배달 정직원 인터뷰 후기입니다. 라이더님 뭐 입사 안내 드립니다 하면서 안녕하세요 땡땡님, 딜리버리 앤 정규직 라이더로 합류하게 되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러면서 이거 자체를 보낸 것 자체가 이 글 쓰신 분이 진짜로 딜리버리 N에 가입하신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뭐 입사 안내 뭐 어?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뭐 신빙성은 있겠다라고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저도 뭐 주민등록 등본 이거 배민 저 예전에 배달의민족 직원 할 때 똑같이 이런 거 이거랑 똑같았습니다. 똑같이 직원 할 때도 다 이 내용을 대부분 냈어요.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운전 경력 증명서 있죠. 우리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 운전 경력 증명서에 음주 운전, 운전했는지 안 했는지가 나와요. 예전에 배민 직원 할 때는 음주운전이 한 번이라도 있었으면 배민 직원이 아예 안 됐습니다. 이거 띄워오라고 해요. 근데 아마 지금 이제 두 번째 주제에서도 이야기를 하겠지만 우리 범죄 경력 있죠. 그게 이제 좀 확인하는 게 좀 까다롭다고는 들었어요. 이제부터가 이제 이분이 진짜 실제로 인터뷰한 내용이에요. 이십오 건 이상 배달권은 보상이 따로 있냐 라고 물어봤을 때 이십오 건 이후에는 배달권은 따로 지급하지 않으면 인센티브에 반영된다. 여기에 속뜻은 뭐냐면요, 너가 이십오 건 할 가능성이 많지 않아. 배달 비수기 때는 이십오 건을 넘길 만하게 콜을 뺄 만한 콜이 없다. 왜냐고요? 이십오 건, 그러니까 비수기 때도 똥콜은 있습니다. 진짜 완전한 똥콜 말고 어, 어느 정도 우리가 생각하는 똥콜이 있어요. 근데 피크 타이밍에는 그래도 적어도 한두 개 정도는 거절하잖아요. 특히나 서울 같은 뭐 강남이나 뭐 하여튼 어느 정도는 거절하는데 아예 거절을 못하게끔 거절해도 이건 진짜 딱 그냥 간단하게만 생각하면 일 번 주제의 내용은 이십오 건 비수기 때는 콜이 없어서 못할 거야. 성수기 때는 콜이 너무 넘치는데 넘치는 데에서 똥콜만 이십오 건 가기 때문에 하루 동안 이십오 건 넘기는 힘들 거다. 이렇게 <laughs> 그냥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저는 직원 때 이거를 많이 느꼈어요. 그 건수를 넘어서서 매니저분들이 저한테 그랬습니다. 와, 뭐 요 한 일 년 내 사이에 인센티브를 최고로 많이 받으신 라이더분이라고 저한테까지 했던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인센티브를 직원 일하면서 전부 다 쭉 한 번 조금 금액 빠지는 거 빼고는 전부 다 풀로 인센티브를 받았습니다. 직원 할 때. 근데 그 받는 게 정말 힘듭니다. 저는 한 시간 쉬라고 했는데 한 시간도 안 쉬고 오늘 개수를 못 채울 것 같으면 막 이십 분만 쉬고 밥 먹으면서 콜 잡고 해서 직원이었는데도 그렇게 해서 인센티브를 채워 시간 일 분 일 초가 아까웠기 때문에 그날 하루에 금액을 찍어야 한다 생각했기 때문에. 두 번째, 인센티브까지 합친 금액이 삼백팔십 퍼센트 나와 있는데 세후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나요? 합친 금액이 삼백팔십 퍼센트 나와 있다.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삼백 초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백팔십이라고 하지만 삼백 초반이에요. 개인 편차 다르지만 기본급 인센티브, 뭐 팀장이 어쩌고 이렇게 내용인데 팀장이 최고 점수인 백 점을 주면 삼백팔십까지 나오는데 백 점 줄 일 없다. 여기서 세후의 개인 편차에 따라 삼백 전후로 보면 된다. 삼백 전후가 맞을 거라 생각을 해요. 보면 말하는 그냥 이분이 답변 말했던 거가 대부분 그냥 최고 진짜 특출난 사람 아니면 다 똑같다 생각하면 돼요. 팀장 평가가 백 점이라 가정하에 삼백팔십 나왔다면 세후 얼마까지 들어오나? 보통 뭐 일 인 가족, 이 인 가족, 다인 가족 개인 편차 달라서 뭐 이런 거는 다 필요 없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삼백 초반이다. 딜리버리 앤 배달의 민족 정직원 그냥 삼백 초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차에 따라 급여나 상금이 다를 수 있는가? 연차는 무관하면 명절 때 이십만 원 상품권이 연에 두 번 지급되다. 그리고 급여는 시급이 올라야 오른다. 여기서 다섯 번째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지급때는 바이크로 출퇴근이 가능한가? 제가 했을 때는 바이크로 출퇴근이 안 됐었어요. 안 됐는데 돈 입금 잘하고 현금 결제하는 거 잘하고 뭐 잘하고 다 했다면 어, 출퇴근이 가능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려야 되겠구나. 예전에는 지금 배민 커넥터 같은 예전에 프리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프리하는 사람들한테도 다 오토바이를 팔만 삼천 원, 팔만 삼천삼백 원을 주고 일주일에 빌려줬어요. 근데 그 프리하는 사람들도 전부 다 놓고 갔어야 됐어요. 센터에다가. 근데 네, 어떻게 보면 암묵적으로 봐준 거죠. 저도 직원이었을 때 암묵적으로 좀 봐줘서 그냥 집까지 타고 갔다 오게 사고 안 나게끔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출퇴근용으로도 쓸 수 있게끔 해줬습니다. 인터뷰 직원 최종 말씀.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유상으로 등록된 바이크는 모두 전기 바이크로 바꿔야 된다. 여기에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그게 있습니다. 지금 배달하는 업종은 대부분 전기 오토바이로 강제로 바꿀 것 같아요.
강제로 바꿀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까지 말하는 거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도에 뭐 유상 관련해서 뭐 전기 오토바이로 뭐 서울시에서 바꾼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까지는 일단은 뭐 도미노 피자, 뭐 피자 뭐 이런 데들 있잖아요. 다 배달 전문점 이런 데는 모두 전기 바이크로 바꿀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말하는 거 보니까. 그리고 우리는 전기 바이크를 무상으로 제공하며 퇴직금, 연금, 보험 등 한 달로 따지면 백만 원 정도를 아낄 수 있으니 이 기회를 빌어 하루 빨리 직원으로 근무하는 것이 좋다. 첫 번째 질문이 뭐 기프콜 관리자 강제 배차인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에이아이 배차이므로 강제 배차는 없습니다. 일부 배차는 기피콜일 수 있지만 배정받은 배차가 모두 기피콜은, 이게 말을 좀 돌리는 거예요. 에이아이 배차이므로 강제 배차는 없습니다. 에이아이 배차니까 거절을 못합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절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 배민은. 근데 제가 말하는 거절은 뭐냐면 빼달라고 하는 거. 아, 저 이거 못 가겠습니다. 빼달라고 하는 거를 말하는 겁니다. 거절 배차 버튼 자체가 없어요. 직원으로 만약에 아이가 등록이 되면 콜로 에이아이로 콜로 들어오잖아요. 그럼 그냥 무조건 수락밖에 없어요. 위치 어디 어디 이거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무조건 수락밖에 없어요. 우리는 거절 수락이 있지만 여긴 수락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에이아이 배차는 강제 배차가 아니라고 하는데 에이아이 배차는 강제 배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뭐 좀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말이고요. 두 번째, 기상 악화 시에는 어떻게 배달이 진행되나요? 일반적인 기상 악화 시에는 근무하나 특별한 악천후인 경우는 관리자의 판단하에 유급 휴식을 진행합니다. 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번에 강남에서 일할 때 그 막 차들 다 둥둥 떠다니고 난리 났었잖아요. 그때는 끕니다. 하지만 그때 말고는 우리가 이제 특별하게 배민커넥트 일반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돈 벌어야 되니까 최대한 하지만 뭐 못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아, 이거는 진짜 이, 못하겠다 라고 생각한 거 이상으로 지나야 기상 악화 시에 멈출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투잡하는 사람들이 아, 이 정도면 위험해, 이거 그만둬야, 지금 일하면 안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서 다 떠났어. 근데도 배민 콜 그 다음에 주문을 막았다 해도 일단 주문이 들어온 콜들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최대한 뺄 겁니다. 최대한 빼다가 나중에 오늘 이번에 강남처럼 여름에 막 난리 났던 상황 있죠. 그때 가서야 아마 멈춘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배달구역 및 거리는 어떻게 되나요? 강남 서초구만 배달 진행하며 거리는 에이아이로 배차가 되어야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인 즉슨 강남 서초구 우면산이나 뭐 말도 안 되는 똥콜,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거절하는 콜들만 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지점 모집은 언제부터 하나요? 다른 지점 모집은 안 할 것 같아요. 왜 안 하면, 안 하냐면요. 그 강남이나 다른 지역에 비해 강남이 왜 프로모션을 더 많이 뿌리고 하는 줄 알아요? 배달량도 많은 것 때문에 하는 건 맞는데요. 주문량이 많아서 강남에게 프로모션을 많이 뿌리는 게 아니에요. 어, 제가 강남에 요즘에 점심때 왔다 갔다 하고 계속 콜 금액을 보는데요.
강남은 그냥 기본 웬만하면 십만 원 넘어요. 거의 한 뭐 예를 들어 주 오 일 강남 간다, 평일 때만 강남 간다 그러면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십만 원 이상 넘어가는 것 때문에 추가 배차를 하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그 정도로 강남은 애초에 주문 금액이 높아요. 근데 배민은 배민원에서 계약할 때는 일정 뭐 삼천 원 내고 수수료 내고 예를 들어 운영하는 게 아니라요. 그 매출액의 십오 퍼센트, 뭐 십이 퍼센트, 뭐 어, 몇 퍼센트 이렇게 금액을 매깁니다. 그래서 강남은 매출 자체가 워낙 높기 때문에 우리한테 프로모션을 좀 더 얹어주고 배달을 신속하게 빼도 강남 자체에서는 손해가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프로모션 빼는 것까지 해서 돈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강남 서초구만 제 생각에는 진행한다 봅니다. 아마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제 내피셜이지만 다 계산을 하고 두들겼을 거예요. 아까 전에 봤던 내용처럼 한 달로 따지면 백만 원 아낄 수 있다고 했잖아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일반 커넥터로 하면 돈이 그 배민에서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 이 커넥터를 오토바이가, 그러니까 이 커넥터가 오토바이를 유지하는데 우리 배민에서 돈 주는 것도 없고 그냥 커넥터 아이디만 만들어주면 돼요. 근데 저렇게 백만 원이라는 돈을 더 써가면서 강남에서 왜 한다라고 생각하는지, 그리고 기업 입장에서 더 보면 백만 원까지 더 투자하면서 직원들을 운행하는 게, 운영하는 게 우리 배민 커넥트에게 프로모션을 더 뿌리면서 그걸 유지하게 하는 것보다 더 남는 그런 생각이라고 마음을 먹으니까 그렇게 백만 원 이상을 투자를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지. 뭐 저게 정말 좋다, 어 요즘 같은 시대에 정직원이 뭐 잘 안 되는데 정직원 되면 얼마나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뭐 자사 바이크로 출퇴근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자사 바이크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딜리버리 N에서 지급하는 오토바이로 출퇴근 가능하냐는데 안 된다고, 자차로 일할 수 없다라고 해요. 회사 설립 중 취지가 환경 개선을 위한 전기 바이크 사용도 포함되어 있어서 현재 자차로는 근무 불가능합니다. 일곱 번째 질문은 바이크 보험은 어떻게 되나요? 유상종합. 당연히 유상종합에 하겠지. 여기서 만약에 유상종합이 아니라 유상책임이었으면 아마 딜리버리 N에 저 배민 정직원 아무도 안 갔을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이거는. 아무도 안 갔을 겁니다. 상여금 및 인센티브는 얼마인가요? 보라색이 그냥 현실적인 겁니다. 인센티브 최소 기준은 일 일 이십오 건 한 달 만근 수행 시 이, 일 일 이십오 건을 한 달, 주 오 일째예요. 근데 하루에 이십오 건을 빼야 돼요. 기본급 포함한 최소 삼백만 원 수령하십니다. 급여 조건은 어떻게 되나요? 사 대 보험, 퇴직금 이런 거 다 들어가나요? 뭐 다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거 그때 저도 다 들어갔었어요. 똑같이 다 들어갔었어요. 법적 공휴일도 휴일로 주나요? 그냥 법적 공, 공휴일은 더 일해라입니다.
법적 공휴일도 휴무 가능하면 휴무 안 된다는 말이에요. 근무하게 된다면 대체 휴무로 진행합니다. 근무하게 해라. 그냥 대체 휴무 하지 말고 근무 꼭 해라. 이런 말입니다. <laughs> 주말에도 쉬나요? 업무 특성상 주말 근무가 들어가야 하지만 주말에 쉴 생각하지 마라. 관리자 협의 후 휴무 및 신청 가능합니다. 협의 후 휴무를 하려면 뭐 경조사 이런 특성한 상황 아니면 안 된다라는 뇌피셜입니다. 근무 시간 및 근무 일수는 어떻게 되나요? 주 오 일 근무이며 근무 시간은 구 점 오 시간입니다. 그냥 결론적으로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간단하게만 보시면 열한 시 대충, 대충이에요. 열한 시에 출근해서 아, 아까 구 점 오 시간이라고 했잖아요. 십 점 오 시간을 밖에 있어야 돼요. 구 점 오 시간이라고 한 건 순수 운행 시간이지 한 시간을 강제로 쉬어야 돼요. 여덟 시간 이상 하면 한 시간 쉬어야 됩니다. 그냥 구 점 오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최소 저녁 여덟 시, 그러니까 여덟 시 삼십 분 이상까지는 일단 있어야 된다. 한 가지만 알아두면 돼요. 회사는 절대 손해를 보지 않는다. 돈을 더 투자하고 더 지원해 주는데 돈을 얼마 준다? 라고 하면 그 정도의 값어치를 뽑아내야지만 아마 회사가 운영되기 때문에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면요. 고위험 성범죄자 배달 대리기사 못하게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이제 내린 내용입니다. 아마 근데 이, 이분 성격상 빨리 일사처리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모든 이제 이분이 나와서 했던 말들은 이런 거에 있어서는 다 대부분 아마 이제 빨리빨리 일사처리가 됐던 걸로 봐서는요. 재범 우려가 큰 고위험 성범죄자들은 앞으로 다소 시민과 접촉하는 배달 대행업, 대리기사로 취업이 제한될 전망이다. 원래 사실상 이거는 애초에 확인했었어야 돼요. 그리고 좀 뭐 더 심한 말일지 모르겠지만 어 이제 성범죄자들이나 뭐 아동 관련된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은 좀 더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좀 못하게 해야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여기에 보면 운전 경력 증명서에 법규 위반 등이 기재된 운전 경력 증명서를 제출하는 게 옛날부터 있었고요. 이거를 토대로 아마 성범죄자 관련해서 좀 그런 나쁜 쪽에서는 이제 이거를 토대로 좀 하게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구남이 <laughs> 남이 남이 이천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법무부 장관이 어 뭐 이렇게 고위험 성범죄자 재발 방지 추가 대책을 이제 마련을 지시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한 장관은 우선 성범죄자의 배달 대행업 종사를 제한하는 생활물류 서비스 발전법의 개정안에 대해 국회 논의를 적극 지원하라고 지시했다. 현재 국회에는 네 건의 개정안이 계류 중이다. 아마 마음적으로는 정말로 빨리 시행을 하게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법 개정 시간에 걸리는 만큼 개정 전이라도 고위험 성범죄자가 배달 대행업, 우리가 하는 배달 대행업이나 대리기사로 일할 수 없도록 전자발찌 뭐 이런 거에 대해 한다고 합니다. 일반 사람들에게 피해가 갈 수 있는 그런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웬만하면 여기에 이제 우리 배달대행에 못 들어오게 하는 게 낫지 않나. 세 번째, 배달은 사망사고가 얼마나 일어날까. 근데 사실 제가 이 기사에 보다 좀 더 이제 현실적인 이야기도 말씀해 드릴게요. 일단은 배달 플랫폼 노동자 사망사고 오월 유월까지 이십칠 명, 지난해 최다 기록 넘어서 뭐 배달 플랫폼 노동자 사망사고가 오월 유월까지 스물일곱 명이 발생해 이미 작년 사망사고 최다 기록률을 넘어선 걸로 나타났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김영동 의원이 한국안전보건공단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 오 년간 퀵서비스, 뭐 배달 플랫폼 다 포함하는 거죠. 사망사고자는 이천십칠 년도에 세 명. 와, 근데 이건 조, 진짜 작긴 하네. 이천십팔 년도에 여덟 명, 이천십구 년도에 여덟 명, 뭐 열일곱 명, 열아홉 명, 이십칠 명. 어, 많이 늘어나긴 했다. 근로자 일만 명 다 사고자, 사고 사망자 수를 가리키는 사고 사망인율은 이천십칠 년도에는 뭐 육 퍼센트에서 점점점 올라서 이제 아직 유월까지밖에 안 됐는데도 구 퍼센트다. 이천이십이 년 사망 사고 원인을 상반기까지 접수한 집계로 연말 최종 수치는 약 두 배가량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게 근데 왜 늘어난지는 다들 대부분 아시죠? 왜 늘어났냐? 투잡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그럽니다. 투잡인 분들이 사고가 많이 납니다. 특히나 투잡인 분들이 사고 날 때가 언제냐면요. 아, 이제 좀 편해졌는데? 나 이제 좀 뭐 불편하지 않은데? 라고 생각을 가진 순간부터 사고 나요. 원래 보통 제일 완전 초보 때는 사고가 덜 납니다. 왜 덜 나냐고요? 내가 이거 사고가 날 것 같다, 위험하다, 무섭다, 이런 것 때문에 더, 더 뭐랄까 조심을 해요. 일할 때 보면. 근데 이제 일하다가 점점 점점 익숙해지고 삼 개월, 육 개월 정도 지나가다 보면 어우, 좀 나 괜찮은데 하면서 이제 좀 부주의하다 사고 나요. 근데 이렇게 사고가 늘어난 걸 보면 뭐 전업분들이 투잡보다 일하는 시간이 엄청 기니까 사고가 더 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도 맞긴 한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점점점 늘어나는 게 일하는 사람도 많아지지만 투잡들, 좀 초보자들이 좀 많지 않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음가짐이에요. 마음가짐. 예전에 지금 내 통계로 보면 구 점 몇 퍼센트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지금 시월인데 뭐 유월에 구 퍼센트라고 하는데 사고 날 확률이 백이라고 하면 옛날에 일반 배차로 계속 콜 잡을 때 막 삼 배차, 오 배차, 막 십 배차, 무제한 배차 이렇게 막 잡을 때는 사고 날 확률이 한 육십까지 했어요. 근데 지금 사고 날 확률이 저는 하루에, 그러니까 하루마다 한 오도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좀 그런 건 있어요. 돈 가지고 막 나 오늘 시급 얼마 벌었어 하면서 막 자랑하고 막 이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보통 저는 그러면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분들 말 들어서 저는 요동치지 않지만 대부분 이제 사람들이 고민을 많이 할 때가 옆에 같이 지나가던 사람이 막 예를 들어 그날 하루 잘 돼가지고 오늘 얼마 벌었어 하면서 막 우는 시간 보여주고 하면서 막 그렇게 보여준 걸 보고 딱 자기를 보면 어 나는 이렇게밖에 못했는데 저 사람 이렇게 했어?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자기도 모르게 그럼 뭐야, 나도 더 빨리 운행해야 돼, 나도 저렇게 실력을 키워야 돼. 실력 키워, 실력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그거는. 근데 그렇게 마음을 가지면서 사고 날 확률이 엄청 높아지는 걸 저는 많이 느꼈어요. 옛날 저도 배달이라는 걸 처음에 했을 때 이제 취급제 말고 뭐 배민 처음 들어와서 했을 때 남들은 저렇게 하는데 왜 나는 못하지? 라고 생각하면서 막 마음을 안일하게 막 조급하게 해, 했을 때가 있었고, 그때 당시에는 에이아이도 아니다 보니까 아 이러다 진짜 사고 나겠다, 이러다가 사고 나면 나 그래도 뭐 병원 시세 오래 지겠다, 이런 맨날 생각을 가지고 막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에이 그게 뭐가 중요하냐, 어, 남들이 그렇게 버는 거는 그렇게 벌 때도 있는 거고, 그걸 또 자랑하는 거 보면 에이 얼마나 자랑할 게 없어서 어? 저걸 가지고 또 와서 이렇게 하면서 자랑하냐, 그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게 사고가, 사고율이 좀 높아지니까 최대한 안전하게 마음 가지고 그냥 그렇게 일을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차피 사고 나면 벌었던 돈 한순간에 다 나갑니다. 저도 네 시가 됐으니까 가보고요. 다들 또 오늘 또 저녁에 안전운행 하시길 바랍니다. 수원 하타치님 삼천 원, 구나미, 구나미도 이천이백 원, 진웅님도 이천 원, 철님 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안녕. 다들 이제 준비해야죠. 저도 방송 끄고 준비하겠습니다.